여러분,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서 폭발할 것 같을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사실 사람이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면 공든 탑이 무너진다는 말처럼 자기 인생에 큰 오점을 남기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분노는 정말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하는데요. 하지만 사람이 뭐 화 안 낼 수 있나요? 그래서 오늘은 딱 이 분 만에 분노를 내려놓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천이십오 년 감성규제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단 이 분간의 자기 대화와 시각적 초점 전환은 교감신경계의 과활성, 곧 분노로 인한 심박수 증가율을 십오 퍼센트 감소시킨다고 해요. 또 이천이십사 년 인지과학 리뷰에서는 긍정적 기억 회상이 전전두엽의 감정 조절 기능을 이십 퍼센트 향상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어요. 분노를 다스리는 열쇠는 뇌의 감정 스위치를 재설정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따라해보세요. 첫째, 삼십 초 동안 자기에게 말 걸기. 먼저 삼십 초 동안 스스로에게 차분히 말을 걸어보세요. 나 지금 너무 화가 나지만 이건 잠시일 거야 라거나 내가 더 중요한 일을 위해서 이번은 그냥 넘어가 준다 같은 문장을 속삭여보세요. 이천이십오 년 연구처럼 자기 대화는 뇌의 전전두엽을 활성화해 감정 폭발을 억제합니다. 이 삼십 초가 분노의 불씨를 식히는 첫걸음이에요. 지금 당장 해보세요. 둘째, 일 분 동안 긍정적 순간 떠올리기. 다음 일 분은 과거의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는 시간이에요. 가족과 놀러가서 행복했던 순간, 친구랑 여행을 갔거나 맛집에서 맛있는 거 먹던 기억, 혹은 내 인생에서 뭔가를 성취했던 좋은 순간을 머릿속에 그리며 미소 지어보세요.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기억 회상은 도파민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분노 반응을 이십 퍼센트 줄인대요. 저도 너무 화가 날 때면 이 안 좋은 감정이 지속되지 않도록 좋았던 순간들도 많이 있었음을 되뇌이려고 했는데요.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 작은 미소가 생기면서 기분이 좀 풀리더라고요. 이 일 분이 뇌를 긍정 모드로 전환시켜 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좋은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. 셋째, 삼십 초 동안 시선 전환하기. 마지막 삼십 초는 눈을 다른 곳으로 돌리는 거예요. 창밖 풍경을 보거나 책상 위 색깔 있는 물건에 초점을 맞춰보세요. 이천이십오 년 감정규제 저널 연구에 따르면 시각적 초점 전환은 편도체, 곧 분노를 유발하는 뇌 부위의 과다 반응을 십오 퍼센트 낮춘다고 해요. 저도 너무 화가 날 때면 일단 그 자리에서 피하거나 열을 좀 식히려고 애쓰는데요. 절대로 분노를 그 상황에서 뭔가 과격하게 풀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시선을 옮기든지 몸을 옮겨서 그 상황에서 얼른 벗어나세요. 그래야 나도 살고 주변 사람들도 삽니다. 여러분, 이 분 비법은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. 절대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스스로의 공든 탑을 무너뜨리지 마시기를 바라면서 화가 나신다면 지금 당장 이 방법들을 실천하세요. Start right now.